이티에프의 이름에 보면 똑같은 지수인데도 가 붙어있는 거와 아닌 거와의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거를 확인을 안 하고 사면 나중에 내 생각과 너무 다른 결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고, 내가 만약에 장기 투자를 한다, 결국 기간의 문제입니다. 살 때는 십 년 동안 들고 있어야지 라고 사는데 결국은 일 년도 못 가서 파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나는 일 년 동안만 매달 적립식 투자해야지 하면은 시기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고점인데 만약에 다음 달에 십 퍼센트 떨어진다 그러면 그거 복구하다 끝납니다, 사실. 글로벌하게 사실 투자기관이나 업체들도 이티에프를 금융의 뭐 한 세기 만에 일어난 금융의 혁신 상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미국도 뭐 유럽 뭐 다 해서 글로벌하게 다 일어나는 현상이고요. 우리나라가 이제 유독 약간 성장이 조금 더 뭐 많이 나오긴 합니다, 다른 나라 대비. 근데 이제 글로벌 현상이고, 작년 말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ETF 순자산이 백 조가 넘었다 이런 기사들이 있었는데 현재는 백칠십 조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일 년 만에 칠십 퍼센트가 성장한 거죠, 순자산 기준으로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ETF 개수가 구백 개가 넘습니다. 근데 이제 유가증권 시장이죠. 코스피를 이루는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한 종목이 구백 개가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목보다 이티에프의 개수가 더 많은 그런 상태가 됐고, 거래대금으로 봐도 코스피 전체 거래대금에서 ETF 거래대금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에 육박을 합니다. 이제 보편적인 상품으로 이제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개별 주식을 하게 되면 우리가 모르는 종목도 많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은 사실 변동성이 크잖아요. 하루에 변동성이 너무 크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살 때는 십 년 동안 들고 있어야지 라고 사는데 결국은 이제 일 년도 못 가서 파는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그리고 또 개별 종목을 사게 되면 기업의 뉴스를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야 되고, 또 개별 기업 실적 발표할 때마다 노심초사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티에프는 특정 테마나 특정 섹터에 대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죠. 이제 여러 종목, 우리나라는 이제 열 개 종목 이상을 투자하도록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 개 이상의 종목들로 구성이 된 일종의 펀드죠. 이티에프의 F가 펀드니까. 그래서 개별 종목 일일이 다 몰라도 내가 아, 나 이거는 진짜 큰 메가 트렌드 같아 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 컨셉에 이티에프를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처음에부터 끝까지 내가 투자한 기간까지 꾹 장기 투자할 수 있게 되는 어떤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수에 투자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수라는 게 S&P 오백만 해도 오백 개 기업의 분산 투자가 돼 있죠. 다우존스는 삼십 개의 분산 투자가 되어 있고, 그래서 분산 투자가 되어 있다는 것은 개별 기업 하나하나에 그렇게 민감하지가 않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거고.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부러운 얘기인데 계속 <laughs> 우상향을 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많이 하락한 적이 있었지만은 결국엔 또, 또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티에프가 뭐 약간 다른 얘기일 수는 있는데 첫째는 투명성이고 둘째는 이제 매매의 용이성인데, 우리가 사실 인덱스 펀드를 가입하셔도 됩니다. 미국 S&P500 인덱스 펀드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펀드를 가입하려면 은행이나 증권사의 판매사에 가서 한 몇십 분 정도 <laughs> 이야기를 듣고 이제 서명하고 거기에 이제 또 몇 개 따라 적고 뭐 또는 음성 녹음까지 하면서 상당 기간 이제 시간이 소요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같은 경우는 내가 팔고 싶어서 환매를 해도 뭐 한 일주일 이상 소요가 되는 거죠. 근데 이티에프는 주식이기 때문에 내가 팔면 그 다음 다음 날 바로 현금이 들어오고, 또는 매도함과 동시에 그 금액에 해당하는 만큼 다른 걸 또 매수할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펀드 대비에는 매매의 용이성이 좀 높다. 세 번째는 투명성인데, 투명성이 이제 펀드는 사실 뭐 한 달 전 또는 두 달 전 뭐 이렇게 일정 기간에 기간을 두고 포트폴리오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티에프는 거의 실시간으로 <laughs> 피디에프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실시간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가 되고 있는지가 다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장점으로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기대 수익률이라고 하는 거는 투자자분들이 원하는 거는 앞으로 일 년 동안 얼마가 나올 것 같아, 이거를 아마 제가 얘기를 한다고 해도 믿으시는 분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매년 보면은 증권사에서 뭐 이렇게 추정치 나오잖아요. 맞는 경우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laughs> 많지 않고, 이제 우리가 학술적으로 보면 기대 수익률은 그냥 과거의 평균 수익률입니다. 과거의 평균 수익률을 기대 수익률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단순하게 좀 계산해 봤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과거 십 년의 에스앤피의 십 년 평균 수익률이 십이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연평균. 십 년 동안의 연평균이 십이 점 팔사 퍼센트고 나스닥 백 지수의 과거 십 년 평균 수익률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매년 이십일 퍼센트씩 올랐다는 거죠, 평균적으로. 그런데 이제 과거 이십 년을 보면 나스닥 백은 십이 퍼센트가 되고 S&P 오백은 팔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이제 나스닥 백이라는 지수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생겼기 때문에 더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계산이 안 되는 거고, S&P 오백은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팔 년 거의 백 년이죠, 거의. 백 년을 계산하면 연평균 칠 점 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거 백 년의 연평균 수익률을 보면 그냥 S&P 사라 <laughs> 뭐 이런 거죠. 그게 아 뭐 합리적이구나 뭐 이렇게 우리는 미래를 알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과거에 백 년의 기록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거는 좀 믿을만하다 뭐 이런 취지에서 아무래도 워렌 버핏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현재 S&P 오백이면 이제 오백 개 기업이 있는 건데 그 과거 백 년을 이렇게 보면 오백 개 기업 중에 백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기업은 아마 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laughs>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면 특정 종목들은 다 S&P 오백에서 탈락됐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장기 투자를 한다, 만약에 지금 삼십 대다, 뭐 은퇴할 때까지 삼십 년 투자한다, 매년 나는 적립할 거야 라고 보면 주식 개별 종목을 사면 얘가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지수를 사게 되면 얘가 알아서 rebalancing을 하면서 가기 때문에 편하게 투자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분산 투자라는 얘기 많이 하자, 하잖아요. 근데 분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종목의 분산, 또는 자산의 분산, 주식 내에서 여러 가지 종목을 분산한다든지 업종을 분산한다든지 아니면 주식, 채권, 부동산 뭐 이렇게 자산을 분산한다든지 이게 있고, 두 번째는 시간의 분산이 있습니다. 시간의 분산 한 번에 <laughs> 몰빵할 거냐 아니면 매달 적립할 거냐 일 년에 한 번 살 거냐. 그래서 시간의 분산과 이 자산의 분산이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장 쉬운 선택은 경험치적으로는 위험자산 육, 안전자산 사, 육 대 사 비중이 가장 좋더라라는 학술 연구들이 있는 건데, 그렇다고 보면은 위험자산 중에는 미국 주식이 지수가 가장 백 년의 역사를 봤을 때 괜찮았으니까 뭐 예를 들면 S&P 오백을 한 육십 퍼센트 사고 미국 국채를 한 사십 퍼센트 사고 뭐 이래서 내가 시간의 분산으로 매달 일정 금액씩 적립을 하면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장기 투자가 되겠죠. 고점과 저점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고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laughs> 지나고 나면 저점일 수도 있는 거고, <laughs> 그래서 그건 거의 신의 영역인 거죠. 본인의 선택인 거고. 근데 적립식 투자, 이제 시간의 분산을 하고자 한다면 결국 기간의 문제입니다. 내가 지금부터 적립식 투자 할 거야, 지금이 고점 같아 라고 이제 본인의 선택이긴 합니다만, 만약에 내가 나는 일 년 동안만 매달 적립식 투자해야지 하면은 시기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고점인데 만약에 다음 달에 십 퍼센트 떨어진다 그러면 그거 복구하다 끝납니다, 사실. 근데 내가 투자 시기가 뭐 예를 들어서 십 년이다, 삼십 년이다, 퇴직 은퇴할 때까지 하겠다 그러면 사실 그 고민은 크게 의미 없는 고민일 수 있다. 그래서 단지 중요한 거는 원칙을 지키는 거. 그러니까 시간의 분산을 내가 원칙을 매달 일정 금액으로, 나는 내가 지금 만약에 신입사원이다, 나 삼십 년 회사 다닐 거야 그러면 매달 그냥 판단하지 말고 기계적으로 사는 거죠. 그러면 고점 저점에 대한 고민은 크게 의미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리 효과와 적립식 투자는 이제 별개의 개념입니다. 복리 효과는 복리의 리는 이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자에 이자가 붙는 게 복리입니다. 이자에 이자가 붙어서 또 그 이자에 또 이자가 붙고, 그러다 보니 이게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스노볼 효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불어나는 게 복리 효과인 거고, 적립식 효과는 내가 예를 들면 어떤 주식의 가격이 백 대 샀어요. 그 다음 달에 구십이 됐어요. 구십에 또 사죠. 그 다음 달에 칠십이 됐어요. 칠십에 또 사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laughs> 팔십이 돼요. 사십에 또 사죠. 그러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장기적으로 우상향만 한다면 내가 산 매수 단가는 계속해서 이 평균치가 됩니다. 우상향의 평균치가. 그, 그거를 이제 cost averaging 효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적립식의 효과는 cost averaging 효과인 거고, 복리의 효과는 이자에 이자가 붙는 형태. 장기 투자로 적립식으로 하면 두 가지 효과가 같이 일어나겠죠. 이티에프의 이름에 보면 active 이티에프가 있고 패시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이름, 이름에 그냥 특정 테마만 적혀 있고 액티브란 말이 없으면 다 패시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거의 구십 퍼센트가 passive 이티에프입니다. 어차피 이티에프라는 것이 패시브 펀드이기 때문에. 근데 ETF 명에 뭐뭐뭐 액티브라고 써 있으면 요거는 이제 펀드 매니저의 재량이 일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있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통계적으로는 passive 이티에프는 기초지수와 상관계수가 뭐 영 점 구 이상이어야 된다 이런 게 있는데, active 이티에프는 영 점 칠 이상이면 된다. 그러니까 약간 완화되어 있는 거죠. 펀드 매니저가 일부 재량을 갖고 움직일 수 있는 게 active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그게 약간 이제 생각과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만약에 내가 해외 주식으로 구성된 국내 상장된 이티에프로 운용을 하고 싶다 하면 가로치고 H가 붙어 있는 거는 환율 변동이 막혀 있는 거고, 아무것도 없는 거는 그냥 환율이 여-, 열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에는 원화가 약세로 가다 보니까 똑같은 지수인데도 H가 붙어 있는 거와 아닌 거와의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는 H가 붙어 있는 거는 수익률이 별로 안 좋고 <laughs> H가 없는 거는 수익률이 좋죠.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안 하고 사면 나중에 내 생각과 너무 다른 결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고, 또 ETF 지수명에 티알이라고 붙어 있는 게 있습니다. 시장 지수 같은 경우에 S&P500 티알, 코스피 이백 티알 이렇게 했는데 티알이 붙어 있는 거는 토탈 리턴의 약자입니다. 토탈 리턴과 아닌 거와의 차이는, 토탈 리턴이 아닌 거는 주식 이티에프면 내가 거기서 배당을 받잖아요. 그 배당을 그냥 다 일정 기간이 지나면 투자자들한테 분배금으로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근데 토탈 리턴은 그 받은 현금을 다시 그 포트폴리오에 재투자를 하게 됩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분배금을 안 주고 이제 수익률을 더 높이는 거죠. 그래서 특정 기간을 딱 놓고 보면 당연히 티알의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그러면 이게 더 좋은 거냐? 그렇지 않죠. <laughs> 내가 현금을 받아서 현금 받은 걸로 다르게 운용했는데 그게 더 수익률이 좋았다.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게 더 좋은 거고, 토탈 리턴이 붙어 있으면 수익률은 더 좋게 나오겠죠, 당연히. 근데 이제 그거는 선호의 차이기 때문에 H가 있느냐 또는 티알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하시는 게 주의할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같은 지수인데도 국내 상장된 거와 미국에 상장된 거는 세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laughs> 미국에 상장된 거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 과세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매매 차익과 배당 수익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매매 차익과 배당 수익을 동일하게 배당 소득세라는 세목으로 이제 추징을 합니다. 그래서 매매 차익도 배당소득세, 그다음에 배당 받은 것도 배당소득세, 둘 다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원천징수를 떼기 때문에 이제 이 세금 뗀 걸로 내가 받는 거죠. 근데 이 받은 금액이 이천만 원이 넘었다, 일 년에. 그러면 이제 종합소득의 합산과세가 됩니다. 내가 만약에 연봉이 높은 사람이다. 그러면 십오 점 사 퍼센트 받다가 이천만 원이 넘으면 삼십 퍼센트를 <laughs> 떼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미국 주식이다. 그러면 종합과세는 없는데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 과세가 되고 배당소득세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가 과세가 됩니다. 그런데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정리를 하면 내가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연 이십 퍼센트를 벌어. 그럼 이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미국에 상장된 거 사는 게 좋습니다. 이백오십만 원까지 비과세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뗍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일억을 투자했어요. 이십 퍼센트 벌어요. 그러면 일억을 투자해서 이십 퍼센트면 이천만 원 버는 거잖아요, 일 년에. 근데 이천만 원 미만까지는 종합과세는 아니니까 십오 점 사 퍼센트 내면 끝이거든요. 근데 미국에 투자한 거면은 이백오십만 원 뺀 나머지 천칠백오십만 원이네요. 그거는 이십이 퍼센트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의 목표 수익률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미국에 상장된 게 좋으냐, 같은 지수라도 한국에 상장된 거 좋으냐, 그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절세 계좌, 그러니까 퇴직연금 같은 절세 계좌는 미국에 상장된 이티에프는 편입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거를 사야겠죠. 근데 사실 그 절세 계좌가 아니다 하더라도 투자하는 금액이 뭐 한 천만 원 이내에서 한다, 뭐 그러면은 이백오십만 원까지 어차피 비과세니까 미국 거 사는 게 낫지만 좀 나는 한 일억 정도 한다, 뭐 이러면 목표 수익률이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은 한국에 상장된 거 사는 게 낫죠. 예, 요즘은 사실 뭐 단순 수익률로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이제 우리나라 상품은 이제 헤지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 뭐 이런 거고, 미국 거는 당연히 달러로 사시니까 <laughs> 이제 뭐 그런 거고, 예전에는 예전에 우리나라 이제 운용사 매매가 뭐 증권사라든지 발달이 안 돼 있을 때는 직접 매매하기가 힘드니까 외국계 증권사한테 운용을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스왑이라고 그러고 우리나라에는 합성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러면은 그 수수료가 좀 더 나가죠. 근데 요즘은 사실 다 우리나라 운용사에서 직접 매매 다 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주식지수 같은 경우에는 뭐 옵션이 사용된 거는 합성인 경우가 간혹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뭐 운용상에 있어서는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 이제 파고 들어가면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논리를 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반대로 또 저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나라는 사는 연금이 없을까? 국민연금이 <laughs> 있습니다. 물론 국민연금이 우리나라 비중보다 해외 주식을 더 많이 삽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지수 엠에스시아이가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인데 엠에스시아이 글로벌 지수에서 미국 비중이 한 육십 퍼센트 되거든요. 시가총액 비중으로. 우리나라는 한 이십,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국민연금은 우리나라 거니까 그래도 좀 많이 투자하는 겁니다. <laughs> 상대적으로 우리 코스피에. 그래도 이제 훨씬 이제 해외 주식이 많지만 어쨌거나 해외 주식보다 비중은 작게 우리나라 시장에 투자를 하지만 매년 적립금이 들어오면은 그만큼 계속 사거든요. 국민연금도. 사실 사공일 케이라는 수급이 중요하고 또 연금 자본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은 연금이 무너지면 사실 자본주의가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건 연금 자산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자본시장 계속 성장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다양한 방법으로 받쳐질 것이다 라는 이제 논리가 여러 가지 데이터들로 다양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왜 그럼 우리나라는 <laughs> 그렇고 예를 들면 중국에는 연금이 없나? 예, 중국도 연금이 있거든요. 근데 왜 미국만 저럴까? 그거는 사공일 케이 수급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혁신이라는 시스템이 된 국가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규모의 차이는 있겠죠.